안녕하십니까, 명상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<laughs> 카메라 켰는데 이유가 있어요. 원래 겨울 캠핑 가려고 그랬는데 겨울 캠핑도 못 가고, 오늘은 이제 오늘이 며칠이지? 3월 15일 토요일인데요. 날도 좀 풀리고 해서 이제 바람 좀 쐴 겸 나왔습니다. 그래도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좀 살짝 춥네요. 오토바이를 보시면 토시를 뗐거든요. 근데 확실히 열선이 있어서 그런가? 열선이 있어서 그렇게 손이 막 엄청 시렵거나 그렇진 않고요. 지금도 바람 많이 부네. 여기 또 경치가 좋아가지고 이쪽에 커피 마시러 왔어요. 이쪽이 무슨 길이더라? 신매마을, 내사마을. 이쪽으로 쭉 빠져서 나가면 이제 좌측으로 빠지면은 이제 악어섬 쪽으로 나가는 거고요. 우측으로 빠지면 이제 저기 살미 쪽으로 나가는 거죠. 중원대로 쪽. 그리고 이 길 따로 쭉 임도로 쭉 따라가면은 이제 충주 호수로라고 쭉 가다가 이제 재오개 캠핑장도 나오고, 가기 전에 발티 터널로 넘어가면은 이제 또 충주로 넘어가고 그런 길입니다. 여기가 길이 나름 재미가 있어서 어느새 저도 이쪽으로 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제 그 타이어를 교체를 했잖아요. 체인이랑. 그 전에도 이제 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영상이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잘린 것도 있고, 어쨌든 간략하게 이제 후기를 말씀드리면 시트고가 높아졌고요. 그리고 그 시트고가 높아진 탓에 이 사이드 스탠드, 그 사이드 스탠드가 불안해요, 각도가. 그래서 교체를 했습니다. DRC사의 이 사이드 스탠드인데 저 메인 스탠드가 약간 0, 0, 0, 2cm인가? 0.5cm인가? 아무튼 1cm인가 2cm가 좀 더 길어요. 그래서 좀 약간 좀 안정적이고, 짐이 많이 무거울 때는 당연히 여기 이 서브로 이 파워 스탠드를 이제 올리긴 하는데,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타이어를 바꾼 게 좀 저는 좀 약간 후회를 해요.
시트고가 높아져서 좀 살짝 불편해요. 계속 타면은 그런 거는 없긴 한데 이 시내 주행할 때는 좀 짜증 나더라고요. 이제 시트가 <laughs> 높아지니까 다리를 좀 살짝 까치발 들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달릴 때는 솔직히 제가 전문가는 아니라서 이 접지력이나 이런 거를 솔직히 큰 차이는 모르겠어요. 그 기본 순정 타이어랑. 근데 이제 당연히 이제 이게 오프로드랑 온로드를 달릴 수 있는데 타이어를 보면 약간 오프로드도 좀 더 잘 달릴 수 있게끔 생긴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제가 크게 이렇게 설명은 못 하겠네요. <laughs> 어쨌든 커피를 먹어야지. 일단 여기 이런 산길에 저도 이제 일 다니면서 보는데 여기는 좀 잘 돼 있는 데고, 제가 다니는 길은 이런 건 없고 의자나 이런 건 없고 저렇게 이제 쓰레기 봉지는 있더라고요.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 주말에 나들이 나와서 커피나 컵라면이나 이런 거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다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러면 커피 좀 먹어야 되겠다.
이거 당분간 손잡이 못 잡을 것 같은데? <laughs> 뜨거워가지고. 오, 이 제품은 캠핑문 제품인데 밑에는 이제 소토 제품이고, 지금 바람이 계속 부는데도 좀 불이 안 꺼지고 잘 되고 있네요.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저와 함께할 이제 새로운 아이템입니다. 구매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. 물이 끓은 관계로 간편하게 이런 거 이게 카누가 또 물에 잘 녹아서 굳이 안 저어도 돼요. 집에서 가끔 잘 먹습니다. 말이 이상한데 가끔 잘 먹는 게 아니라 자주 먹습니다. 뭐 그렇게 뜨겁진 않네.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금방 식을 것 같긴 해요.